불탑의 도시로 유명한 나콘파톰의 한 사원 앞. 사원 앞에 줄지어선 이것은 복권? 종류별로 없는 복권 없이 태국 복권은 여기에 다 모였나 보네. 그런데 다른 것도 아니고 유독 이 사원 앞에서만 복권을 산다는 사람들. 아니, 왜 그런 거래요?
여기가 돈을 부르는 사원이잖아요. 그래서 꼭 복권을 사야 돼요.
이곳에서 기도하고 삼십억 원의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 많다고 해요. 여기가 돈을 부르는 사원이다? 어떤 사원이길래 돈을 부른다는 것인지 직접 들어가 봤다. 특별한 것 없는 평범한 사원인데
저분에게 기도하면 생각지도 못한 돈이 들어온다고 믿고 있어요. 저분이 그만큼 영험하단 얘기죠.
실체 확인! 영험하다는 저분이라 하면 바로 이 노스님? 그런데 굳은 표정, 변함없는 가부좌 자세까지 이 스님 뭔가 이상하다, 이상해.
ไฟเบอร์กลาส ไฟเบอร์ กลาสที่ที่ทำ
작년에 돌아가신 스님인데요. 아, 스님을 기리기 위해 밀랍 인형으로 제작한 거예요.
ให้ลูกศิษย์ลูก หาได้ สักการะ บูชา หุ่น ไฟเบอร์ กลาสทำขึ้นมา
아, 사람들이 기도하는 건 아, 바로 아, 위에 있죠. 사람들이 기도한다는 저분은 위에 있다? 유리관 속에 고요히 잠들어 있는 이것의 정체는 부패하지 않은 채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미라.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데 정말 미라 맞는 거예요?
เรามาเราไม่ ไม่ แม้ จะไม่ เจอหลวงปู่ตอน เป็นๆก็มาดูเจอ สังขาร ของท่าน ตอนท่าน มรณภาพอยู่เออได้ มากราบไม่ได้ไป เห็นร่างสังขาร ท่านเออ สังขารท่านเป็น ยังไงอะไรเงี้ย
네, 미라 맞습니다. 여기서 수도했던 스님인데요. 사람들이 이 스님 미라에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사원에서는 미라를 모시고 있습니다. 미라만 모신다는 이 사원 한켠에는 또 다른 미라가 모셔져 있다. 그런데 화려한 장식의 이것은 아기 미라? 아기 미라다 보니 장난감 시주는 기본, 만화책까지 없는 것이 없다.
저 아기 미라는 삼십 년 됐는데요. 지금도 돈을 부른다고 믿고 있어요.
미라가 돈을 부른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사람들의 발길은 끊이지 않는데 방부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깨끗하게 보존된 미라가 돈을 불러준다고 믿는 사람들. 스님이 좋아하는 음식 공양부터 더운 날씨에 선풍기 공양까지 가지각색이다. 그 이유인즉 돈 많이 벌게 해달라는 것인데.
จะขอ อะไร แล้วก็หลวงปู่จะให้ เขามา ช่วย บางทีหลวงปู่ สร้างโบสถ์เนี่ยหลวง ปู่ก็ บอก เท่า ได้ยินเนี่ย เขาว่าหลวง ปู่บอก ให้กุมาร ทองไป ดล ใจคน
아, 제가 올해 초에 여기서 기도해서 십억 복권에 맞은 장본인입니다. 이 스님은 정말 영험하다니까요. 아, 제가 그 증거예요. 그래서 또 기도하러 온 거예요. 왜 미라가 돈을 부른다고 믿을까?
ถ้าเกิด ดีๆถ้า องค์ที่ เป็นญาณ มีญาณ สูง ได้ อภิญญาก็จะเป็นกลาย เป็นพระ ธาตุเลย
아, 스님이 미라가 되면 영험이 있다고 해서 사원에 모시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미라가 돈을 부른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미라가 돈을 부르는지는 스님이라도 모르는 사실이다.